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노영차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경기도 안양시 안양동에 위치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어, 안양역까지 도보 십 분 이내에 가능하고요. 어, 또 재래시장이라든지 안양초등학교가 도보 삼 분, 오 분 거리에 다 위치해 있습니다. 또 작은 공원도 두 개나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애완견 키우신 분들이나 어린 자녀 있는 분들한테 매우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현장은 총 한 개동 십삼 층 건물의 칠십이 세대 현장이고요. 분양가가 무려 삼억 칠천대입니다. 장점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이 있어요. 기계식이 없는 어, 아파트 지하 주차장처럼 똑같이 이제 지하 주차장이 있어서 그게 장점입니다. 뭐 전기 충전, 차 요즘에 충전한 것도 있고요. 요렇게 지금 기계식이 아닌 바로 차로 내려갈 수 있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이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고요. 아, 실입주금은 사천, 오천이면 가능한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내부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전실 현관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총 네 칸의 신발장이 있고요. 가운데는 이제 거울이 있어서 나갔을 때 용모단장 편할 것 같습니다. 아래쪽도 띄움 시공 돼 있어서 자주 있는 신발은 아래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 벽면은 지금 고급스럽게 아트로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내가선호 스위치 있어서 나가실 때 점등, 소등 편할 것 같고요. 뒤쪽 보시면 사면도 슬라이딩 중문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소파 자리고요. 소파가 사 인용까지 소파가 무난하게 들어가는 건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반대쪽에 보시면 티비 아트홀 자리고요. 어, 고급스럽게 지금 아트홀 벽면을 좀 잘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고급스럽고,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강화마루로 좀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창문 또한 좀 통창을 크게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어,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 옆에 보면 공기 순환기까지 또 있고, 가운데는 이제 거실 선풍기죠. 어, 실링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현장에 지금 포인트는요, 어, 주방이에요. 주방이 굉장히 넓고요. 전에 앞서 제가 한번 찍었던 호수는 더 큰, 이거보다 두 배 더 큰 또 호수인데요. 거기는 이제 한 세대밖에 안 남아서 두 번째 작은 호수 지금 찍고 있습니다. 여기 일 호 라인이고요. 더 큰 거는 삼 호 라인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주방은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형으로 넓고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단차를 뒀기 때문에 의자를 두시면 사 인용까지 무난하게 식탁 자리가 가, 어, 가능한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냉장고 자리 또한 지금 비스코프 삼 단 냉장고 들어가고 양문형 냉장고와 플러스 김치 냉장고 들어가는, 어, 넓은 냉장고 자리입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또한 지금 베이지톤, 우드톤에서 약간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지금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주부님들이 수납 공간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어, 매우 좀 좋은 주방인 것 같습니다. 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주방이 이렇게 넓다 보니까 주부님들이 또 요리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고, 싱크대도 넓고 깊게 잘 빠져 있고, 요리하실 때는 상구 전기 쿡탑으로 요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안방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또한 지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좀 들어가 있고요. 어, 침대 사이즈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두셔도 되고, 아니 반대편에 두셔도 것도 추천해드렸습니다. 혹시나 뭐 이쪽에 붙박이장이나 장롱 같은 거, 장롱 같은 거 갖고 오신 분도 있으니까 반대편 설치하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안방 사이즈가 매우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또 안쪽 보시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이렇게 시스템 장이 기본 옵션 들어가 있으니까 딱히 뭐 붙박이장 필요 없으시거나 아니면 있으신 분들은 아까 바로 옆자리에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시스템장 꾸며놨습니다. 부부 욕실은 화이트 톤으로 좀 밝은 이미지로 좀 시공해놨어요. 또 장점 같은 경우는 또 화장실 창문 또한 있다 보니까 어, 환풍이라든지 이제 습기 같은 거 걱정하시는 분들 매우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밝은 이미지를 좀 주고 있는 시공했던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두 번째 방 갈게요. 네, 두 번째 중간방 사이즈고요. 어, 안방 사이즈보다 조금 더 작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삼천백, 이천팔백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창문 또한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성인 자녀가 충분히 써도 충분한 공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방 이동할게요. 네, 세 번째 작은 방이고요. 사이즈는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정도 나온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아무래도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자녀가 없을 분들은 뭐 컴퓨터 책상방이나 아니면 따로 옷방 드레스룸을 꾸미시는 걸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충분하게 둘 수 있는 워시타 공간을 보고요. 어, 보일러도 일 등급 보일러입니다. 네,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 지금 아이보리 톤이고요. 베이지 톤으로 해서 지금 넓, 뭐냐, 환한 이미지 주고 있고요. 따뜻한 감을 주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있어서 샤워 공간도 충분한 걸 보이고요. 젠다이 선반, 수건장, 미러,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안양시 안양동에 있는 현장이고요. 안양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어, 안양초등학교도 도보로 삼 분, 그리고 고-, 작은 공원도 또 하나 있고요. 또 재래시장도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주택가와 학세권, 역세권 다 갖춘 현장이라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가장 또 중요한 건 대부분 지하식, 지하 주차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또 유일하게 또 지하 주차장까지 있는 자수식, 어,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격대도 삼억대고 삼억 후반대니까 가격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실제 현장 보시고 싶으시면 영상 번호 전화 주시면 실제 현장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